첫 번째 소식입니다. 마장동 룸사롱 총기 살인 사건의 용의자가 검거됐습니다. 보도에 윤정희 기자입니다.
지난 새벽 발생한 마장동 룸사롱 총기 살인 사건의 용의자가 검거됐습니다. 이 일대 상당한 수의 업소를 거느린 업주 이모 씨와 그 내연 관계인 양모 씨가 출처불명 총기에 의해 살해된 사건으로 체포된 용의자는 살해 동기에 대해 일체 함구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 한편 경찰은 자세한 내용은 수사 중이라 밝힐 수 없다고 하면서도 경찰 내부의 자정 노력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발표함으로써 체포된 용의자가 경찰 내부 비리에 연루된 현직 경찰관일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지금까지 와이씨엔 뉴스 윤정희였습니다.